왜냐면 그분이 모든 가장 역할 다 했고 배우자분은 단순히 주부셨죠, 사실.
전업주부.
네, 그러니까 사업을 뭘 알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울면서 오셨던 게 그거예요. 돌아가신 건 돌아가신 건데 이 회사가 우선 개판이 나요.
그렇죠. 정리를 해야 되잖아, 뭔가를.
네, 그리고 거기 회사 돈을 막 직원들이 빼가요. 미치는 거예요. 거기다가 갑자기 빚쟁이라고 돈 내놓으라고 막 오는 거예요.
족보에도 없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된다. 그래서 한 이천십육 년도에 한 육천이백 명 정도가 신고를 했어요. 많지 않잖아요, 진짜.
예.
상속세 신고한 것도 한 십사조 육천억 정도. 근데 이게 이십삼 년도 딱 되니까 만 팔천 명이 신고를 합니다. 거의 세 배가 올라갔죠, 몇 년 사이에.
어, 그러네요.
왜냐면 이제 부동산 가격이 막 치솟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러면 그때 돌아가셨으면 일괄공제 오억 원이니까 상속세 얼마? 영 원.
영.
그냥 안 냈던 거예요.
아.
그때는 당연히 그 정도의 주택이 있어도 세금이 영 원이었던 거죠.
음.
근데 지금 은마아파트가 한 이십오억에 삼십억 해요. 그러면 이십오억이라고 치면 이십오억, 뭐 증여한 거 없고 그 다음에 뭐 채무 없다라고 치면 그럼 여기, 여기서 오억 원을 차감하지 않습니까?
네.
오억 원 차감하고 상속세 계산하면 육억 사천 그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십억에 대한 세금이 육억 사천이라는 얘기예요?
예, 네, 맞아요. 저는 두꺼비 세무사란 필명을 쓰고 있는 이장원 세무사라고 합니다.
네. 세무사로만 엄청난 업력을 갖고 계시죠?
네, 세금만 계속 하고 있으면. 근데 사실 부동산 기반의 백억에서 오백억대 분들 자산관리 위주로 많이 하고 있죠.
음, 음.
그래서 부동산 케어도 해드리고 세금이 사실 핵심이라 그 부분도 좀 도움드리고, 상속이 좀 많이 일어나서 상속 부분도 많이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뭐 지금 스타 유튜버로도 많은 분들께 알려져 있는데 상속세가 워낙 특화된 분야시니까 상속세에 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전혀 아닙니다. 네. 음.
상속세가 결국 정부와는 부결이 됐어요. 그러면 하나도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인가요?
음. 네, 맞습니다. 이제 이번에 여러 개편안이 나왔었는데 사실 이거 엄청 기대하신 분들 많았어요.
예.
특히나 제가 최근에 알았는데 어디 유튜브 채널에서 봤는데 육십 대 이상 분들 그 자주 보는 컨텐츠 삼 위가 상속세더라고요. 아니, 그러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건가라고 놀라긴 했는데 주변에 여쭤보니까 집 한 채만 있으면 세금이 몇 억씩 나오는데 이게 걱정이 안 될 수가 없다.
네. 그렇죠. 어, 딱 하나에 갖고 있는 어떤 자산인데.
예. 맞습니다. 그 덩어리가 이제 예전에는 오억이었다면 걔가 이제 지금 십오억, 이십억이니까 돌아가시면 세금이 몇 억.
음.
근데 사실 현금은 그런 돈이 없으니까 그러면 아, 그 집을 팔아야 되나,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영상이 엄청 많이 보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어. 네.
근데 그걸 저는 이제 실무에서 실전적으로 그분들을 대하면서 그걸 더 많이 마주하니까 그 고민들이 뭔지 알죠.
음.
그래서 이번에 개편안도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됐으면 좋았을까 생각했는데 몇 가지가 이제 협의가 좀 될 뻔했는데 부자 감세라면서 안 해준 게 많아요.
음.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최고 세율 구간이 상속세 및 증여세 오십 퍼센트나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적정 금액 넘어가면 일억 있으면은 오천만 원. 예, 계속, 예.
오천만 원을 그냥 세로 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게 금액이 뭐 백억이면 오십억이 세고, 예.
오십억을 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부담이 커지거든요.
그렇죠. 그것도 현금 있는 게 아닌데.
그렇죠. 그래서 부동산 팔아야 되고, 적정 금액 넘어가면 부동산을 무조건 파셔야 돼요. 대한민국 자산가분들은 대부분 부동산 기반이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이거랑 완전 반대되는 걸로 가장 낮은 구간, 과세표준 일억 원 구간이 이억 원으로 이제 십 퍼센트 적용을 더 해주겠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됐으면 좋았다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 일억 원 구간이 이억 원 늘어나서 십 퍼센트 세율로 한다는 건 사실 신혼부부나 사회초년생을 위해서 아주 필요한 거거든요.
음. 그렇죠.
왜냐면 그 부 증여세 천만 원 덜 내는 건데 그건 엄청나게 그 사회초년생에겐 필요한 건데 이게 안 된 게 좀 아쉽고, 가장 핵심은 공제가 개편이 안 됐어요.
예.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돌아가시면 제가 이제 강의하면 항상 하는 게 이제 배우자가 없으면 오억 원, 배우자가 있으면 십억 원을 빼보세요.
음.
그걸로 세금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제가 이렇게 좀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제가 이십팔 년째 안 바뀌었어요. 그래서 네.
어, 거의 삼십 년 가까이 그대로네요. 너무 현실적인 상황을 반영 안 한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에 대해서 여당도 야당도 이 입법 발의를 하잖아요.
음.
거기에 다 적혀 있어요. 다 적혀 있는 게 뭐냐면 과세 비중이 커졌는데, 그러니까 과거에 비해서 몇 배로 더 확대됐는데 거의 일곱, 여덟 배가 더 낸다.
예.
이런 상황인데 이 공제 액수는 지금 구십육 년부터 한 번도 안 바뀌었다. 그럼 너무 많이 안 바뀐 거 아니냐. 이거 공제를 늘려주자. 그런데 이것도 결국은 안 됐어요.
아, 이게 뭐 정치적인 어떤 상황 판단 때문인 거 아니에요?
약간은 약간 그것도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래도 이제 금투세도 이번에 폐지됐었고 가상자산도 유예가 됐고 상속세도 얘기를 잘 나누고 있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아, 얘기 잘 되면 좀 좋은 결과 있겠다.
음.
왜냐하면 그 민주당 측, 야당 측에서도 무조건 반대한 건 아니었거든요. 음. 민주당 측에서도 이걸 올렸습니다. 그래서 일괄적으로 오억 원인 걸 뭐 팔억 원, 배우자 공제도 오억 원인데 십억 원으로. 그러니까 아, 이 정도만 해도 많은 분들에게 부담이 좀 덜 하겠다. 근데 그 와중에 이제 갑자기 <laughs> 계엄령이 그래서 부결이 돼버렸어요. 국회가 막 이제 사실 아수라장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국회가 이제 공전이 되면서 이런 그 주요 법안 자체가 아예 뭐 의결이 안 되고, 예.
네, 맞습니다. 부결로 되고 휙휙 넘어가 버린.
예. 자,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상속세가 조금 더 현실적인 방안으로 전환될 것이다 라고 기대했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많은 실망감을 안겨준 셈인데, 그럼 현재 그대로인 상속세 구간이 적용이 계속 되는 건가요?
음. 네, 계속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좀 말씀드릴 거는 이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공제 바뀌어봤자 뭐 얼마나 바뀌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현황을 좀 말씀드리면 지금 상속세 신고 인원이 많이 늘어났어요.
네.
예전에 같은 경우는 막 이랬어요. 한 칠, 팔 년 전에는 상속세 낸다 그러면 부자네, 친해져.
음, 네.
아, 쟤랑 친해져야 돼. 돈 많아. 그래서 예전에 진짜 적었습니다. 인원수가. 한 이천십육 년도에 한 육천이백 명 정도가 신고를 했어요. 많지 않잖아요, 진짜.
네.
상속세 신고한 것도 한 십사조 육천억 정도. 근데 이게 이십삼 년도 딱 되니까 만 팔천 명이 신고를 합니다. 거의 세 배가 올라갔죠, 몇 년 사이에.
어, 그러네요.
왜냐면 이제 부동산 가격이 막 치솟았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리고 신고한 가액도 막 오십조 막 이렇게 육박 그래요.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죠.
그러네.
그러면 이제 제가 물어봐요. 이제 그래봤자 상속세 부자의 세금 아니냐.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미 보통의 세금이 됐다. 왜 보통의 세금이 됐냐? 이천십육 년도에는 그러면 사망자 수 비율에서 신고한 인원수가 한 이 퍼센트 정도. 그래서 십육 년도에는 한 이 퍼센트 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오 점 이 퍼센트가 상속세를 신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오 퍼센트나 내는 세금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뭐 부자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사실 서울 경기권에서는 주택 한 채 있으면 상속세 나오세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국적으로야 오 퍼센트지만 그 대부분이 서울이나 수도권 지역에 있기 때문에 서울이나 수도권 지역에서는 일반적인 세금이 돼버렸네요.
음. 그렇죠. 서울 경기.
어떻게 보면.
그렇죠. 왜냐하면 서울 경기에서는 주택 한 채 있으면 비율이 나오더라고요. 서울 경기가 한 칠십오 퍼센트가 이걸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 점 이 퍼센트의 비율 중에 칠십 퍼센트가 서울 경기.
서울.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서울 경기에서는 그냥 주택 한 채 있으면 세금 내야지. 그러면 공제 액수가 이제 늘어나는 건데, 공제도 이거 보시게 되면 사실 작년 기준으로 과세표준 일억 원, 그러니까 공제 다 빼고 나서 일억 원밖에 안 돼요. 거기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한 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삼억 원에 해당하는 분들까지 합치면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 방금 말했던 민주당 공제안으로 뭐 삼억 원, 오억 원에서 이렇게 증가가 되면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상속세 신고 안 하셔도 돼요. 이게 좀 맞지 않나. 물가상승률이나 이런 것들이 좀 반영이 되는 게 맞을 거라고 보는데 이게 좀 지금 안 돼가지고 좀 아쉽긴 하죠.
자, 그럼 정리를 다시 한번 해주시죠. 지금 상속세 바뀐 게 없는데 그럼 상속세 기준은 지금 현재 어떤 기준으로 부과를 해야 되는 건지.
말 그대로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재산가액을 다 더해보세요.
네.
음, 근데 여기서 어려운 점이 하나가 뭐냐면 이걸 많이 누락을 하시는데, 돌아가신 날로부터 십 년 동안에 내가 상속인들에게 증여한 게 있으면 그거를 다 걷게 돼요.
네. 과거 십 년.
예.
네.
근데 요거는 좀 따로 뽑아서 깊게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아까 이천이십사 년 올해 돌아가셨다 그러면 이천십사 년 거까지 다 끌어다가 계산한다는 거죠.
예. 음. 전부. 전부 다 확인을 해요. 그래서 뭐 살아생전에 난 아버지에게 생활비 뭐 전세자금 받았는데 월세 보증금 받았는데 뭐 연락 한 통화도 안 왔어. 근데 그거는 세무서에서도 일이 많으니까 넘어간 건데, 이제 돌아가시면 계좌를 보면 이제 보이는 거죠.
오.
어? 예전에 자녀인 이장원 씨에게 전세자금 일억을 주셨네요. 끌고 와가지고 딱 과세. 그게 무서워요.
음.
그것까지 전부 다 얹어서 계산해야 돼요. 근데 상속인 이외자는 오 년입니다. 그래서 그거 전부 다 얹고 거기서 채무를 빼야 돼요.
음.
그러니까 임대 보증금이나 아니면 이제 근저당권, 뭐 은행 대출이나 신용대출 이런 거 빼고, 그 다음에 일괄공제 혼자 있으면 이제 오억 원, 배우자 있으면 십억 원을 빼면 이제 과세 표준이 나와요. 거기다 세율 곱하면 세금이 얼마 정도 나오는데, 제가 강의 갈 때마다 이걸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얼추 이렇게 암산해 보시잖아요.
음. 네. 네.
그러더니 내가 삼억이나 낸다고? 막 이러세요. 아니, 나 집 한 채 있는데 무슨 삼억이냐.
자, 그럼 그 하나만 예시를 들어서 시청자분들께 좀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십억짜리 집이 있다.
어, 제가 그러면 이걸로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은마 아파트로 말씀드려볼게요. 왜냐, 예전에 이 일괄공제 오억 원이 적용됐을 때 딱 그때 이천 년 초반에 은마 아파트 오억이었어요. 그러면 그때 돌아가셨으면 일괄공제 오억 원이니까 상속세 얼마? 영 원.
영.
그냥 안 냈던 거예요.
아.
그때는 당연히 그 정도의 주택이 있어도 세금이 영 원이었던 거죠.
음.
근데 지금 은마 아파트가 한 이십억에 삼십억 해요.
그러면 이십오억이라고 치면 이십오억, 증여한 거 없고 그 다음에 뭐 채무 없다라고 치면 그럼 여기, 여기서 오억 원을 차감하지 않습니까?
네.
오억 원 차감하고 상속세 계산하면 육억 사천. 그 정도요.
아, 이십억에 대한 세금이 육억 사천이라는 얘기예요?
예. 네, 맞아요. 제가 이거를 하도 많이 강의하면서 이 사례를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데, 그래서 뭐 이런 식이 나와요. 강남에서 뭐 예를 들어서 개포나 반포다 딱 아파트 단지 가격 말씀하시면 한 육억, 팔억 막 딱딱 나와요. 송파 잠실이면 뭐 육억, 오억 놀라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은마 아파트 한 채가 세금이네요.
네, 거의 그 정도죠. 문제는 그 돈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거를 팔아서 내야 돼요.
예. 근데 안 팔리면.
안 팔리면 이제 상속 좀비가 됩니다. 저는 이제 상속 좀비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물건을 담보 잡고 십 년간 쪼개서 내야 돼요. 근데 계속 그러면 거의 연에 오천에서 육천만 원씩 내야 되는데, 이거 보시는 분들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 입장으로 보세요. 지금 오십 대라고 해보실게요.
예. 예.
혹시나 내가 오십오 세다. 이제 종전 직장을 은퇴를 했어요. 그럼 저는 이제 유동성이 없는 상태죠. 근데 상속이 일어나 상속세 육억 내래요. 근데 안 팔려. 그러면 육억을 쪼개서 내야 돼요. 거의 오천에서 육천씩. 이자까지 붙어요. 이자 삼 점 오 퍼센트가 붙기 때문에 연이자가 한 이천씩 붙어요. 이렇게. 그럼 팔천 정도 되거든요. 쓸 거 다 쓰고 연마다 팔천 원 버실 수 있냐?
팔천을 십 년간.
상속 좀비가 됩니다. 그러면 팔천, 칠천 이래 쭉쭉.
야, 그러면 이 상황에서 상속을 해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당황스러워요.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저는 이제 증상 없는 전염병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대부분 다 생각 안 하세요.
네네.
부모님들도 약간 나 죽으면 알아서 가져가, 뭐 남지 않겠냐.
음.
근데 이제 가정이 파탄나요. 왜냐면 이제 그 주택을 그럼 팔아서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근데 못 파는 경우가 방금 이제 아나운서님 말씀 잘해주셨는데, 예를 들어서 이 부부가 같이 살다가 남편이 먼저 돌아가셨어요. 아내분이 거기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못 팔아요. 나 살아야 되는데 이걸 왜 파냐.
그러네요. 살 집이 없는데.
어, 그러면 아니 엄마 미안해, 세금 내야 되니까 팔고 그 전세나 월세로 가. 그러면 나보고 지금 이 나이에 셋방살이 살라고 화를 막. 자녀들은 그러면 어머님 거기서 살고 자녀들은 십 년간 이제 돈 내고 그런 상황도 펼쳐져요. 이게 좀 쉽지 않은 세금입니다.
음. 음. 자, 그러면은 상속세가 이렇게 어렵고 준비를 좀 오래 해야 되는 세금인 걸로 이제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되잖아요.
음, 맞습니다.
준비해야 될 건 뭔가요?
어, 저는 사실 첫 번째로는 증여라고 봐요.
아, 증여를 해라.
음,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첫 번째로는 피상속인 나이가 아주 나이가 많아요. 그러니까 팔십 대 이상이 거의 오십오 퍼센트 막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상속인들 나이도 이미 환갑이에요. 환갑인데 내가 지금 이 돈 받아서 뭐해요 이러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세금은 왕창 내야 되고. 근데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젊었을 때 내가 사업할 때 돈 좀 받았으면 좋았는데 그때 못 받아서. 그러니까 약간 지금의 이십 대에서 사십 대 분들은 사실은 저는 마중물이 필요하다고 보여요. 왜냐면 이게 자본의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못 따라가잖아요, 근로소득으로. 그래서 미리미리 증여를 해라. 근데 그 증여하는 목적이 상속세를 줄이는 목적도 있다.
음.
왜냐하면 십 년이 지나면 상속재산이 안 얹어지니까.
음.
근데 이제 상속인이 십 년이고요. 상속인 이외의자는 오 년이에요.
음.
상속인 이외의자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사위, 며느리, 손주. 그래서 이제 형제도 있고 그런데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내연녀, 내연남 있으면 안 돼요. <laughs> 그 사람들이 꼭 있어요.
어.
오 년 이내에.
<laughs> 아, 아, 의외네요.
꼭 있어. 한 번씩 꼭 있어.
의외의 변수네요.
아, 의외 변수. 이, 이거 나오면 이제 집안이 발칵 뒤집힙니다. 이건 이제 다음에 말씀드리고.
예.
근데 이제 꼭 그러세요. 사위 며느리는 그래도 좀 막 이러세요. 그러면 손주 줘라, 손주. 손주 이쁘지 않냐. 자식 새끼는 미워도 손주는 이쁘다고 해서 주세요. 근데 손주가 이미 이십, 삼십 대예요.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오십, 육십 대 그 자녀 아래 손주가 이미 이십, 삼십 대인데 손주가 사회 스타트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손주한테 증여를 해주면 이건 오 년만 지나면 상속재산에 안 얹어져요.
그렇죠. 이거 더 짧으니까 기간이.
네, 맞아요.
예, 유리하네요.
이런 적도 있었어요. 제 건설사 좀 대표님이세요. 좀 큰 건설사 대표님이셨는데 팔십칠 세 때 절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뭐 건강이 좀 걱정되고 그러신데 그거 십 년은 좀 내다보기 힘들 것 같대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손주는 줘라. 손주가 그분이 이제 또 더 많잖아요. 열두 분이나 되셨, 다 성년이셨어. 그러니까 손주들 좀 주세요. 어차피 상속세 많이 나오시는데.
그럼 오 년이니까 팔십칠 세면은 구십이 세가 되면 또 줄 수가 있는 상황이네요.
네, 맞아요. 네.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야, 그래도 오 년 모르겠어. 구십삼 세 때 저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려요. 아니 봐라, 그때 줬으면. 왜냐면 이게 시간이 전제 조건이 걸려요. 항상 시간이 항상 약간 이제 제한을 걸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이제 좀 태어나면 미리미리 줘라.
그럼 그때라도 손주들께 드리면 구십팔 세까지는 건강하게 사시면 <laughs> 또 가능하네요.
오 년만 지난다면 <laughs> 구십팔 세까지 하시면 가능은 한데, 먼저 바라는 건 사실 이제 법이 바뀌는 게 제일 저는 바라고 있어요.
예.
사실 많은 사람들이 너무 고통받으니까 공제 개편이나 이런 게 좀 됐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좀 안 되고, 그다음에 추후에 이제 상속이 펼쳐지면 부동산 같은 경우는 가격을 좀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감정평가로 가격을 최대한 좀 낮춘다거나 다양한 세부적인 전략들이 좀 있긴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두 가지네요. 이걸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은 미리 증여를 해라.
미리미리 증여. 예,
법 테두리 안에서.
맞습니다.
두 번째는 전문가들을 만나서 그 부동산의 어떤 가격들을 적정한 수준으로 맞춰라.
예, 예, 낮추는 방식이 또 있어요.
예.
근데 이제 항상 미리 대비하기를 권해드려요.
네.
왜냐면 세금, 이 세금은 평생에 다섯 번이야 열 번은 안 펼쳐진 세금이잖아요. 양도상속증여는 다섯 번 내외거든요. 그러니까 펼쳐졌을 때 그냥 뭐 세금 줄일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상속세는 그런 세금이 아니에요.
음.
내가 뭐 사업을 하다가 올해 세금 좀 줄여봐야지, 이거는 계속적인 관계 상황 속에서 이제 펼쳐지니까 가능한 세금인데, 상속은 돌아가시면 가격이 딱 픽스 돼 버리니까 그 전에 최대한 예방적 절세를 좀 하셔야 된다.
그럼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그러니까 미리 내가 상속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거는 필요한데, 만약에 갑작스러운 사고로 상속을 해야 될 사람이 돌아가실 경우, 그 경우에는 상속을 받아야 되는 피상속인 입장에서는 어떤 걸 해야 됩니까?
음. 그렇죠. 받는 상속인 입장에서는 당황, 아, 네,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당황스러워요.
아, 그렇죠. 상속인이 받는 사람이니까. 예. 예.
진짜 이거는 근데 답이 안 나오죠. 왜냐하면 해외여행 갔다 사고 나서 저랑 상담하신 분도 있고, 자산 다툼 때문에 서로 막 이렇게 막 안 좋은 사건이 터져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런 건 참 골치 아파요. 그건 답은 안 나와요, 사실은. 왜냐면 상속재산이 돌아가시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격이 픽스 돼 버리니까 그 상황에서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약간 케이스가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배우자 상속공제라는 게 있어요.
어. 예.
그러니까 이분이 먼저 돌아가시고 이분이 돌아가시면 대부분 우리나라는 그렇잖아요. 이게 어찌 보면 지금 돌아가신 분들은 남편분 위주의 자산이 많아요.
음.
여성분들은 같이 공동생활을 했지만 여성분 이름으로 된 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제 가끔 이분이 같이 돌아가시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그 시간을 엄청 따져요. 왜냐면 일 분이라도 이분이 먼저 돌아가시면 돌아가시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배우자 상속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아, 아,
그게 몇 억 차이예요. 그러니까 혹시나 같이 돌아가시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위난 상황 때 그러는데 그 시간을 엄청 디테일하게 따져야 돼요.
어,
근데 문제는 해외에서 돌아가시면 그 시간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두 시 반경, 두 시 즈음.
아,
그러니까 이게 미치는 일이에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두 분이 분명히 돌아가신 시간이 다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뭉뚱그려서 측정이 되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확인하게. 사실 사망진단서 보면 분까지 딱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이 엄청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나 이제 부모님의 재산이나 채무 관계를 모를 수 있기 때문에 돌아가시면 이제 채무에 대해서도 최대한 빨리 판단을 해라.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돌아가시면 제가 이 휴대폰, 휴대폰을 잘 챙기라고 꼭 말씀드려요. 휴대폰 부모님 거 챙기는 게 뭐, 뭐가 중요한데, 첫 번째로는 부모님 부고를 일 년 있다 알려주는 경우도 엄청 많아요. 생각보다 이제 연락이 안 되거나 해외에 있던 친구가 이제 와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채권 채무 때문에 그래요.
음,
왜냐면 그렇게 갑자기 돌아가시는 경우는 사업가분들이 많아요. 제가 그걸 언제 많이 경험했냐면 코로나 때 사십 대 중반에 왕성하게 사업하셨어요. 막 매출도 사백억대 넘어갔고, 근데 코로나 걸리고 삼 일 만에 돌아가신 거예요. 제가 그때부터 상속이 일어난 분들에 한해서는 무료 상담을 무조건 해드리거든요. 지금도 계속 철칙으로 하고 있어요. 거의 이, 삼 년째 하고 있는데 상속이 일어나신 무료 상담은 무조건 해드린다. 왜냐면 그분이 컸어요. 왜냐면 그분이 모든 가장 역할 다 했고 배우자분은 단순히 주부셨죠, 사실.
전업주부.
네, 그러니까 사업을 뭘 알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울면서 오셨던 게 그거예요. 돌아가신 건 돌아가신 건데 이 회사가 우선 개판이 나요.
그렇죠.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뭔가를.
예, 그리고 거기 회사 돈을 막 직원들이 빼가요. 미치는 거예요.
아,
거기다가 갑자기 빚쟁이라고 돈 내놓으라고 막 오는 거예요.
족보에도 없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로 채권 채무 관계는 무조건 차용증이나 이런 문서라고 써놨을 거다.
네.
하다못해 아니 선생님 친구한테 돈 빌려줄 때 장원아 돈 빌려줬어, 삼천만 원 천천히 갚아, 이런 거라도 남기지 않냐. 그게 다 핸드폰에 있어요. 하다못해 차용증 안 써도 모든 건 다 핸드폰에 있어요. 요즘 다 통화 녹음 잘 되잖아요. 그러면 통화 녹음 파일 다 읽어봐야 된다. 그 사람이랑 통화했던 거 다 들어봐야 된다. 그때 혹시나 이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나한테 빌려간 거 일억 원이니까 일억 내놔. 근데 알고 봤더니 삼천만 원 갚았더라고. 근데 이제 거짓말으로 칠천만 원만 갚으면 되는데 일억.
당사자가 없으니까.
예, 그런 경우도 발생하세요. 그리고 나한테 돈 빌려간 사람은 입 쓱 닫고 연락 안 하고. 그래서 그거 먼저 정리를 해라. 그게 중요한 게 이 휴대폰으로 해야 된다. 휴대폰 잘 챙겨라. 이래 말씀을 드렸죠.
그분 잘 해결하셨나요?
그 하나씩 해결하고 계세요. 근데 이제 사실 익숙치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업무를 이제 제가 조금 도와드렸어요. 왜냐하면 사업체가 지금 막 개판이 났으니까 매출은 급감하고 그런 것들 보면 좀 안타깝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상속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조언의 말씀을 정리해서 좀 드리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오히려 이제 그 말씀 드리고 싶어. 이천이십오 년도를 좀 말씀드리면 공제가 꼭 됐으면 좋겠다. 약간 이거는 이제 메시지 같은 것 같아요.
음, 네네네네.
저는 이제 다양한 분들이 좀 들었으면 좋겠는 건데, 왜냐면 부동산 가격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사실은. 예전에 이천십육 년도에는 한 오억 육천이었는데 지금 거의 막 십이억씩 하거든요. 두 배 이상 올라갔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상속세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공제가 꼭 일어났으면 좋겠다.
개편이 됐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지금 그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부동산 위주의 상속이에요. 사실은 대부분 상속이 부동산 이게 한 채 있고 현금 이, 삼천만 원 끝이에요. 근데 이제 가끔 빌딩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명확하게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예전에는 빌딩이나 토지 갖고 있으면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 그냥 같은 동에서 앞동에서 똑같은 팔십사 제곱미터가 뭐 이십억에 팔렸다. 그럼 그 예, 그럼 그 금액 끌고 와서 쓰거든요.
기준가가 있잖아요.
그걸 이제 유사 매매 사례가액이라고 하는데, 사실 근데 우리가 흔히 뭐 빌라촌이나 빌딩이나 일반적인 나대지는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옆 땅이 평당 얼마 팔리던 나랑 다른 거니까, 부동산의 형태가 다르니까. 근데 이런 것에 대해서 기준시가, 좀 낮은 가액으로 신고를 할 수 있었어요. 최근에 제 경험한 사례가 뭐냐면 기준시가가 사십억 정도로 해서 신고를 했어요. 근데 무슨 문제가 펼쳐지냐면, 내가 신고를 하더라도 국세청에서 그거는 근데 시가를 반영하지 못한 것 같아요. 우리가 감정평가 할게. 감정평가를 했더니 백이십억이 됐어요.
어휴.
팔십억이 증가했잖아요. 세금 그래서 사십억 더 내야 돼요. 이 감정평가를 국세청에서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신고할 때 무조건 말씀드려요. 먼저 우리가 감정평가를 하면 가격을 좀 낮출 수가 있다. 법정 테두리 안에서. 그러니까 그런 제도를 제발 먼저 활용해라. 근데 이게 내년에는 어디까지 가냐면, 원래 이게 비주택에 대해서만 했었거든요. 내년에는 주택에도 안 돼요. 내가 아파트인데, 그리고 이제 다가구 주택인데 가격 낮게 신고했는데 오, 시세랑 다르네요. 감정평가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격이 갑자기 몇 억 몇십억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세법에 대한 변화도 좀 파악을 하고 계셔야 돼요. 상속에 대해서 결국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아, 나 죽으면 알아서 해 라고 하는 입장이어도 이런 세제 개편안을 알고 나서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리면 약간 바뀌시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은 근데 내가 죽으면 상속세를 오십억이나 낸다고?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미리미리 알아봐가지고 이제 이런 거를 좀 증여를 한다거나 미리미리 계획을 좀 짠다거나 이런 것만 하더라도 막 십억씩 줄어드는 거 엄청 많거든요. 근데 막 무지하다가 뭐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되진 않아요. 왜냐, 무조건 부동산을 팔아야 돼요, 진짜로.
음.
근데 요즘 매수자가 없어요.
그렇죠. 그 거래가 없으니까 그 답답한 노릇이거든요.
네. 거래도 없고, 그 다음에 문제 뭐냐면 대출이 안 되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다양한 변수를 예측을 못 하실 건데 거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한순간에 펼쳐지는 어떤 세금이지만 평소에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찾아보고 정리를 차근차근 해야 된다. 이게 결론이네요.
맞습니다. 예, 이런 것들에 대한 지식도 많이 알고 계셔야 돼요.
네네네. 네. 음.
그래서 저도 놀란 게, 예전에는 강의가 뭐 씨이오 분들 조찬 만찬에서 강의했는데 요즘 주민센터에서 강의 좀 해달라고. 완전 대중적인 세금이 됐어요.
음.
저는 이런 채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다양한 정보를 좀 조금이라도 알고 있어서 나 죽으면 알아서 가져가 하시는 분들도 마음이 조금이라도 바뀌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 음. 음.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중요한 상속세에 대한 얘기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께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인 스튜디오였습니다.